로고스 4월 성찬예배를 준비하는 금요일 말씀 묵상 요한1서 5장 12절. 그 아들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고 있지 않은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생명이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은 움직임, 꿈틀거림, 운동입니다. 무엇인가 움직이고 있을 때 우리는 살아있다고 표현합니다. 이런 것을 과학자들은 생명의 살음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의 생명체가 열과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명의 에너지를 태우기 때문에 살음이라는 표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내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움직임이 있을까요? 하나님에 관한 어떤 것에도 반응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생명을 가진 생물이 아니라 물질 또는 무생물에 불과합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것, 내가 생명이 있다는 것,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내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 이 모든 표현들이 하나같이 담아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떨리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좋아서 떨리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기 때문에 떨리고, 나를 보듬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제 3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감사로 잘 마무리하시고 4월을 주님과 함께 시작합시다. 주님과 함께하는 4월의 시간이 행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